안녕하세요. 정선영부동산TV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산새 좋고 공기 좋은 작은 시골 마을에 나즈막한 산이 우리 집을 감싸고 있는 아늑한 자리에 집 앞으로 넓은 마당이 있는 양지바른 남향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주인분의 정성이 가득 들어간 정원수와 유실수도 많이 있습니다. 주택은 규모가 있어 거주용도 충분한 주택입니다. 이번에 주인 사정상 매매가가 대폭 내린 급매가 주택입니다. 관심있게 봐주세요. 주택의 위치는 밀양시 무안면이고요. 서밀양 IC가 개통되면 교통이 더 좋아지는 곳입니다. 우리 집 토지 면적은 175평이고요. 주택은 2007년 건축한 경량철골조 주택 30평이 있습니다. 별동으로 창고도 있고요. 주택은 방 3개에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이 2개인 구조이고요. 안방을 옥돌과 황토로 시공한 건강주택이며 각 방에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가 넓은 편이고요. 거실에는 햇살이 잘 드는 큰 창이 있습니다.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며 우리 집에서 보는 탁 트인 경치에 공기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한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이 주택 이번에 주인분의 사정상 금액이 많이 내려간 주택입니다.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주택 제가 와보니까 마당이 엄청 넓습니다. 집 앞으로 이렇게 넓고 반듯한 마당이 있고요. 주택도 규모가 있습니다. 면적이 30평으로 내부가 아주 넓은 주택이었고요. 집 뒤로 산 한번 보실까요? 네, 우리 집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산이 마치 우리 집 바로 뒷산인 듯 이렇게 느껴집니다. 우리 집을 병풍처럼 이렇게 아늑하게 나즈막한 산이 두르고 있고요. 주택은 남향을 보는 양지바른 주택입니다. 지금 겨울철인데 햇볕이 우리 집 저 거실 끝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주택 주변부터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 마을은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가구수가 약 15호에서 20호 되는 작은 시골 마을이고요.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지금 저 앞에서 무슨 공사 소음이 조금 들리고 있습니다. 양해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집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대문이 있고요. 안쪽으로 넓은 마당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정원수와 유실수를 참 잘 가꾸어 놓으셨습니다. 중간에 작은 정원도 있고요. 정원수와 유실수를 이쁘게 잘 가꾸어 놓으셨고 안쪽에 제법 넉넉한 크기의 텃밭도 있고요. 네, 이쪽은 화단처럼 이렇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화단이 있고 안쪽에 이렇게 텃밭이 있고 창고가 있습니다. 지금 창고는 집 옆에도 조그만 창고가 있는데 이쪽에도 이렇게 창고를 만들어 두셨고요. 네, 이렇게 정자처럼 이렇게 비를 맞지 않게끔 이런 공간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이곳은 창고입니다. 주택은 제가 와보니까 집 안팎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풀이 나지 않게끔 돌도 이렇게 다 마당에 이렇게 깔아 두셨고요. 화단이나 정원수, 유실수 관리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멋진 나무들도 몇 그루 보이고요. 네, 여름철 이렇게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앞쪽에 수도가가 보이고 야외 싱크대가 있네요. 네, 지금 앞에 보이는 부분이 창고입니다. 창고이고 옆에 주택이 있고요. 집 앞으로 이렇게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장독대도 보이고요. 감나무도 한 그루 보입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국화꽃이 피어 있고요. 주택은 마당보다 높게 지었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해서 올라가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도 이렇게 타일로 해놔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영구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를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우리 집에서 보는 경치입니다. 앞쪽으로 산이 보이고 탁 트인 경치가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창고처럼 사용하는 약간 다락방 느낌이 나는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다락방이 있습니다. 집 옆에 이런 다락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곳에도 이렇게 방이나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네, 집 뒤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담도 엄청 꼼꼼하게 잘 해두셨고요. 뒤쪽도 이렇게 세멘트로 깔끔하게 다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집 앞으로 넓은 마당이 있고 양지 바른 남향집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요. 4칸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우측에 거실과 안방, 다용도실, 주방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좌측에 작은 방이 2개가 있습니다. 네, 방은 총 3개이고요. 방 3개 중에 안방은 조금 특별합니다. 내부는 방이 3개 있고 화장실이 2개 있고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네, 거실이 이렇게 아주 넓습니다. 거실이 이렇게 넓고 남쪽으로 큰 창이 나 있어서 앞쪽으로 이렇게 우리 집 앞으로 마당도 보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산도 보이고, 네, 거실에서 보는 경치가 참 좋네요. 주택 내부는 우드톤의 따뜻한 인테리어이고요. 네, 이 집 주인분은 성당에 나가십니다. 네, 아까 제가 조금 특별하다고 했던 안방입니다. 이 안방은 지금 보시면 바닥은 옥돌이고요. 벽체는 황토로 해놓으셨습니다. 나무 위쪽에는 목재로 이렇게 멋스럽게 마감을 다 해놓으셨고요. 방 크기가 큽니다. 크고 장도 지금 8칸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요. 남쪽으로 이렇게 창도 나 있고 안쪽에 이렇게 또 파우더룸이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내부를 다 목재로 이렇게 마감을 한 주택입니다. 네, 지을 때 신경 써서 좋은 자재로 이렇게 잘 지은 집이네요. 지금 벽 두께도 보니까 어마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한 2뼘 정도 나옵니다. 네, 넓은 거실이 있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넓습니다. 지금 상부장, 하부장, 냉장고가 있고 이 식탁 놓는 자리도 큰 식탁이 들어갈 만큼 넓은 주방입니다. 취사는 LPG를 사용하고 있고요. 물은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 안쪽에 보일러실도 있고요. 이렇게 창고 겸 여러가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싱크도 아직 깨끗해서 그냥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내부는 제가 보니까 도배 정도만 하면 바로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좋고 통풍도 잘 되고 내부 구조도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 천장도 높은 편이고요. 이렇게 수납장도 만들어 두셨고요.
거실 화장실입니다. 옐로우 톤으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방에는 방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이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어서 물건 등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쪽에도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더 있고요. 방 크기는 아주 작지는 않고 중간 방 크기 정도 보시면 됩니다. 큰 방은 큰 편이고요. 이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쪽으로 이렇게 역시 창이 나 있고요. 지금 방 두 개와 거실이 모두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지금 햇볕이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거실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방이 3개 있고 화장실이 2개 있고요. 주방, 거실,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이고 안방은 옥돌과 황토로 마감한 건강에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넓고요. 특별히 수리할 곳은 보이지 않고 도배 정도만 하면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